네, 반갑습니다. 이길승입니다. 자, 포켓네트워크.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하락하기만 하던 코인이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뜨리는 모습들을 중간중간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떨어진 시점에서 다시 한번 반등세를 보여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300%, 400%, 500%를 넘어서 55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400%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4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4천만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4천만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4천만원 상당의 AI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100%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872번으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옵션 630억 달러 돌파 강세 신호 ON이라는 타이틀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옵션 만기로 인해서 한동안 요동을 치던 코인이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맞이했고, 이제는 맞이한 반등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추세를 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하락 이후 다시 한번 돌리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돌리는 과정 속에 앞으로 남아있는 CPI 일정이 있고 그 다음 주 FOMC 일정까지 있습니다. 이제는 FOMC 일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트럼프랑 시진핑이 만나면서 최종적으로 정치적인 이슈까지 완전히 마무리가 될 예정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월봉 마감입니다. 그리고 월봉 마감 이후 이제는 11월부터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구간은 그냥 하나의 지나는 파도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현금을 들고 있다면 이제는 관심이 있는 종목들 이제는 모아가야 할 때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차트를 살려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알트코인들 대부분이 특히 신규 상장 코인들이 퍼포먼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제는 미리미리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지금 현재 30을 기록하면서 전날 대비 다시 한번 소폭 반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공포 장세에 머무르고 있는 모습이지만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난 구간에 22를 찍으면서 매우 공포 장세까지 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한 차례 올라가고 있는 와중인데, 지금 CPI 그리고 FOMC 그리고 시진핑 트럼프가 지금 현재 월말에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이러한 회담을 통해서 이제는 공포 장세에서 다시 한번 탐욕 장세로 갈 수 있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을 들고 있다 해서 마냥 지켜볼 게 아니라 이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이제는 연말을 바라보고 26년을 바라보고 준비해야지, 급하게 상승하는 코인들 속에 상승하는 코인을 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상승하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대비를 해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고 이제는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이 한 차례 눌리는 시점부터 1차적으로 준비를 해야 할 때고, 이렇게 준비를 함으로써 우리는 연말까지 좀 더 푸근하게 멘탈적으로도 훨씬 더 유리하게 홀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제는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자오창펑은 지금 현재 트럼프로 인해서 유죄 확정이 됐지만 사면을 됐고, 사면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crypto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는 본격적인 활동을 펼칠 겁니다.
그리고 나서 FTX 사태 때 창업자 샘 뱅크먼이 구속이 됐는데 지금 이것도 사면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아직 오피셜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확률이 그만큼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지금 FTX 창업자 샘 뱅크먼이 또 사면이 되게 되면 crypto 시장에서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두 거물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 뛰어들게 되면 결국에는 FTX 때문에 솔라나가 크게 상승을 했듯이 이번에도 큰 상승, 큰 퍼포먼스가 나오는 코인들이 또 대거 등장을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자오창펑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 차례 시장에 좋은 흐름이 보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제는 트럼프랑 시진핑이 또 관세빔으로 인해서 한 차례 하락을 했지만 이제는 이거를 해소를 시킴으로써 다시 한번 상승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하시고, 이제는 경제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이슈까지도 함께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금값이 급락을 하면서 시총 2.5조 달러가 증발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디지털 금이라 불리는 BTC의 향방, 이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금이 하락을 하면서 반대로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 금이 지금 다시 한번 시총이 증발을 하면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을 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자금이 이동이 된다면 지금 2.5조 달러가 증발을 했지만 사실상 크게 내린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증발을 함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오히려 상승을 불러일으킨다면 충분히 비트코인은 더 큰 방향성으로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기 때문에 금이 떨어지는데 비트코인이 오른다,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호재로 보고 이 자금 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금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따라서 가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 차례 비트코인이 금이 올라갈 동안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지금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을 똑같이 따라간다면 비트코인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신고가를 달성할 겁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달성하면 당연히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알트코인들 또한 퍼포먼스를 충분히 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더리움이 신고가를 찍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신고가를 찍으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계속해서 호재들이 나오고 있는 반면 이더리움 또한 조정 이후 반등이 나오면서 이더리움 장기 강세 구도 유지가 전망이 되면서 이더리움이 이제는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이 일단 알트코인들의 대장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고 이 이더리움의 상승으로 인해서 알트코인들도 따라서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항상 시장 사이클은 그렇게 움직여왔고 이번에도 이더리움의 상승세 이 부분을 가장 먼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더리움의 큰 퍼포먼스로 인해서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전까지는 모아가면서 이더리움의 상승이 포착이 되면 이제는 어느 정도 알트코인들을 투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세 분출이 나올 때까지 이제는 기다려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정확하게 모아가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는 11월 전까지 모아가면서 이제는 이후에 변곡점이 나오기 시작하면 또 연말까지도 상승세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지 다시 한번 퍼포먼스가 나올 때 이 부분 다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는 지금 37을 기록하면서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이제는 바닥 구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 바닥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이때부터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수를 받아볼 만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 구간에 왔을 때 준비를 해야지 결국에는 고점을 찍을 때까지 홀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에서도 준비를 했던 분들이 이만큼 올랐을 때 이때가 대부분 200%에서 500%까지 상승을 했고 많게는 1000%까지 올라간 코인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바닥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이제는 구형 코인이 아니라 신규로 상장하는 코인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이 한 차례 가격 하락이 나왔을 때 이때부터 매집을 하신다면 충분히 퍼포먼스가 나왔을 때 위에 시체가 없기 때문에 좀 더 길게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면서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으니까 이제는 이런 코인들 위주로 준비해서 최대한 시세 분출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 생각이 들고 지금 한 차례 등락폭을 통해서 손실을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지금 당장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이제는 내려올 때까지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셔야지 급락이 나오더라도 가지고 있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잘 인지하시고 바닥 구간에서부터 공격적으로 매수해도 되니까 지금은 한 차례 여유있게 이제는 연말 26년을 바라보고 이번에 졸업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포켓네트워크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떨어지던 코인이 지금 현재 어느정도 구름대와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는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이제는 어느정도 볼린저밴드 중단을 뚫고 구름대까지도 어느정도 퍼포먼스가 나와줘야지 다시 한번 눌렸을 때 이제는 추세를 밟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추세를 돌렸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위아래 등락폭이 어떻게 흐름이 나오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고 진입해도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1차 매수는 가능하지만 되도록이면 정찰병은 보낸다는 개념으로 준비하시고 본격적으로 추세가 들리는 부분이 나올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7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100% 계속 운영되고 있는 100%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